한동안 어떻게 지냈는지 궁금했는데 우리 SS501 그들이 공항에 떴다고 합니다. 무슨 일로 그들이 공항에 갔는지 지금 연수에서 밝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네, ETN 연예스테이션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SS501입니다.
따로 또 같이 활동을 펼쳤던 SS501 멤버들이 오랜만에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SS501과의 특별한 공항 데이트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지난 13일 김포국제공항 이른 시간부터 수많은 취재진이 모인 가운데 오늘의 주인공 SS501 멤버들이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랜만에 함께하는 자리라 그런지 더욱 들뜬 표정들이죠. 한국공항공사 홍보대사로 위촉된 SS501 멤버 중 리더 현중 씨가 대표로 위촉패를 수여받았습니다. 한국공항공사 측은 국민과 친근한 이미지의 공항 구축을 위해 한류스타 SS501을 홍보대사로 선정했다고 밝혔는데요.
일단 저희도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저희가 홍보대사로 임명받을 줄 몰랐는데 처음에 이야기를 듣고 나서 너무 기분 좋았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는데요. 우리나라 공항이 세계 최고의 공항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이번에 아시아 투어 하면서도 많이 많이 알릴 거고요. 그런 자부심 가지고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촉식에서는 SS501 멤버들이 참여한 로고송이 발표되기도 했는데요. 이 노래는 앞으로 공항 곳곳에서 들을 수 있다고 합니다.
에피소드는 없었고요. <laughs> 그리고 노래는 하늘을 여는 사람들 한국공항공사
센스 만점 SS501 에피소드 대신 라이브를 선사합니다. 마치 해외 톱스타라도 내한한 듯 공항을 가득 메운 SS501의 팬들. 덕분에 멤버들은 걷기조차 힘이 들지만 미소만은 잃지 않는 모습이죠. 힘겹게 안내 데스크에 도착한 SS501, 이제 1일 공항 체험이 시작됩니다.
옛날만큼 지금도 사랑 많이 보내주고 계신다는 생각 들어서 기분 되게 좋아요.
이때 일본인 관광객이 안내 데스크를 찾았는데요. 전혀 당황한 기색 없이 유창한 일본어로 안내하는 정민 씨. 임무를 완수하고 뿌듯한 표정을 지어봅니다.
아, 지금요, 일본 그 관광객분께서 제주도 가는 티켓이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셔서요. 각 그 공항사, 항공사에 있는 그 2층에 있는 거를 이용해달라고 부탁드렸습니다.
그러나 5분 전 상황, 정민 씨 무언가 열심히 들여다보다가 영생 씨의 시선을 의식한 듯 종이를 내던집니다. 유창한 일본어 실력의 비결은 바로 컨닝페이퍼. 완전 범죄를 꿈꾸던 정민 씨, 연습 카메라에 딱 걸렸습니다.
형준 규종 씨는 몸이 불편한 노부부를 돕기도 했는데요. 착한 외모만큼이나 착한 마음씨들이죠.
한국 공항의 좋은 점이 좀 입국 심사가 되게 편리하고 좀 넓게 돼 있어서 입국할 때 많이 편한 것 같아요. 해외에 계신 팬분들이니까 될 수 있으면 이렇게 손을 잡아드리는.
네, 저는 그냥 손을 흔들어요. 그래서 뭐 제 이름을 이제 불러주시면 뭐 영생, 그냥 안녕.
연생, 연생, 연생.
멀리 계신 분들이 안 보일 수 있으니까 최대한 손을 높게 이렇게 하는 편이에요. 그러면은 뒤에 계신 분들도 같이 인사할 수 있는 것 같고요.
그냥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이어지는 공항 체험은 보안 검색대 통과하기. 동갑내기 영생 현중 씨가 대표로 나섰는데요. 부끄러워하던 영생 씨와는 달리 당당하게 두 팔 벌린 현중 씨. 꽃보다 남자에서 지우 선배로 활동하다가 오랜만에 SS501 멤버들과 함께하는 자리라 그 의미가 남달랐을 텐데요.
이런 거는 처음 해보는데 명예대사 홍보도 되고 좋고 체험을 할 수 있어서.
열심히 일한 SS501 멤버들에게 특별 휴가라도 주어지는 걸까요? 아쉽지만 이것도 공항 체험 중 하나라는 사실.
그린벨트? 지역을 좀 한번 들어가 볼까요? 그런데 원래 못 들어가죠, 사람들. 그런데 가야 잘 갔다는 얘기 듣는 거지.
저희 SS501 기존에 했던 콘서트가 아닌 더 특별한 무대 장치와 더 특별한 영상과 그리고 새로운 안무 그리고 솔로 컬렉션들을 이제 솔로 무대에서 다 보여드릴 것 같고요. 많이 와주셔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연예스테이션 시청자 여러분들, 저희 SS501 언제나 열심히 하니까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 앞으로 저희 아시아 투어 그리고 정규 2집에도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여러분들 몸 챙기시고요. 지금까지 저는 SS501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 공항의 새로운 얼굴 SS501, 앞으로 더욱 친근한 공항을 위해 노력해 주시고요. 곧 있을 아시아 투어도 성공적으로 마치시길 바라겠습니다.